코스트코에서 야, 어저께 누가 그랬더라? 코스트코 가면 오십만 원어치 사실걸요? 막 이랬잖아. 내가 그래서 아유, 내가 무슨 오십만 원어치 삽니까? 뭐 오십만 원어치는 안 사지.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딱 사고 나니까 딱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사십칠만 오천 원 나오고 그 다음에 밥 먹은 거 팔천 원 해가지고 <laughs> 진짜 딱 오십만 원 나오더라. <laughs> 야, 처음 가니까 처음 가니까 진짜 딱 오십만 원 나오던데? <laughs> 그래가지고 그 결제할 때 그 결제해 주시는 아주머니가 그러니까 뭐 이 퍼센트 적립되는 걸로 바꾸시면 좋다고 그래가지고 아 괜찮다고 그건 그건 안 한다고. 아니 그 처음 가면 한 오십만 원 쓰는 것 같아. 원래 내가 사야 될 거 못 샀어. 파스타팟, 파스타 그거 하는 용기 있잖아. 끓이는 용기. 그거 십구만 원짜리 살라고 했는데 이렇게 사면은 내가 현금 뽑아놓은 거보다 오버될 것 같아서 안 샀지. 내가 산 거 보여줄게. 잘 봐. 야, 일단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는 나중에 따로 보여줘야 돼. 자, 첫 번째. 요즘 또 파스타 많이 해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파스타 면을 <laughs> 파스타 면 여덟 개짜리, 여덟 개인데 만 사천 원인가 그러길래 어? 이거 개 싼데? 그래가지고 샀지. 아, 이거 파스타면은 안 썩어요. 이거 한 이 년 이상 보관이 가능해. 아니야, 이거 내가 볼 때는 금방 먹어. 나 파스타 되게 자주 해 먹어. 아, 근데 이 면이 맛있을지 모르겠어서 좀 이 앞에서 시간을 많이 들였어. 면이 맛없으면 어떡하지? 자, 그리고 이거 스크럽 대디. 요거 또 우리 게임에서 봤죠? 게임에서 봤죠? 요거 요 요걸로 이제 주인공이 엄청 청소했잖아. 여덟 개짜리 <laughs> 여덟 개 들었네 이거. 사실 이거 사러 간 건데 요게 이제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어요. 눈깔에 손가락 넣어가지고 안에 컵을 닦는다던가 아니면은 요 입 모양에다가 숟가락이나 이런 거 젓가락 같은 거 넣어가지고 이 안에 들락날락 해가지고 닦는다던가 뭐 여러 가지 좋은 수세짐이지. 참치 참치 개당 한 이천 원이 안 됐던 것 같아. 참치 요즘 비싸거든? 편의점 같은 데서 사면 이천오백 원 넘어가요. 요거 이거 백오십 그램짜리 이거 참치 합격. 이게 좀 아 애매했는데 세탁조 클리너. 우리 집게 드럼 세탁기가 오래돼가지고 그 안에 곰팡이 들어있단 말이야. 그럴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건 좀 약간 찾아봤어요. 하나짜리는 얼만가. 근데 하나짜리가 한 팔천 원 막 이렇게 파는 거야 쿠팡에서. 이게 만 사천 원인가 그랬거든. 그래서 그냥 아 그럼 뭐 이걸로 사는 게 이득이겠다. 그래서 이걸로 샀지. 내가 제일 사랑하는 중성세제 세탁할 때 많이 쓰거든요. 맨날 일 리터짜리 뭐 이렇게 샀는데 이거 사 점 오 리터짜리야. 너무 금방 쓰더라고. 그 다음에 스팸을 사려고 그랬는데 거기 이 시식 해주시는 아주머니께서 원래는 이렇게 잘라서 주잖아. 근데 내가 거기서 스팸을 관심 있게 보고 있으니까 바로 종이컵에다가 이따시만한 거를 딱 담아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서 어? 되게 많이 주시네? 응, 응, 먹었는데 어? 너무 맛있는 거야. 이것도 엄청 저렴했어. 또 할인까지 해가지고 만 사천 원인가 그랬어. 이것도 샀더니 그거 하나를 또 더 주셨어. 한 덩이를. <laughs> 한 덩이를. 요거는 이제 우리 애들 간식. 아, 애들이 와, 오자마자 줬는데 너무 좋아해. 사람 만드는 거랑 똑같이 만든 햄 이거 엄청 많이 들었더라고. 이것도 또 저렴했어. 아, 이게 좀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어저께 사라고 그래가지고 샀던 피, 파카빵인가 피카빵인가인데 아, 이게 좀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시월 일일까지 먹어야 돼. 오늘이 이십구일인데 이게 좀 고민이야 지금. 근데 먹어보고 싶더라고. 여러분들이 어저께 엄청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아, 냉동시키면 돼요? 아, 진짜? 아, 냉동 가면 되는구나. 그냥 이거 해가지고 몇 개 뺀 다음에 지금 먹고 나머지는 이대로 그냥 냉동시킬까? 그 다음에 어차피 써야 되기 때문에 골프공 골프공 사십오 개짜리를 팔더라고. 근데 이제 케이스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 나중에 지퍼백에다가 담아가야 되는데 골프공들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 이것도 샀지. 코스트코 골프공 사신 분은 처음 봐요. 아니 근데 내가 원래 사는 것보다 훨씬 나아. 왜냐면 스물네 개짜리에 이만 뭐 오천 원 육천 원 이랬는데 이거는 사십오 개에 삼만 얼마였어. 훨씬 저렴하지. 아, 이게 좀 약간 애매한데 커틀랜드 저염 베이컨 큰 네 덩이. 아, 이렇게밖에 안 팔더라. 근데 그래서 내가 이걸 어 이걸 먹을 수 있을까 그랬는데 이게 유통기간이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먹어도 되는 거더라고. 그 정도면 충분히 다 먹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니, 냉동으로 해도 돼? 그냥 어차피 다 먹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파스타 할 때도 일단 많이 넣고요. 그 다음에 그냥도 구워 먹고. 나 되게 잘 먹어. 코스트코에 가면 꼭 사야 되는 거, 그릴드 닭가슴살. 아주 해먹기 좋은. 이거는 거의 뭐 식량처럼 먹는 거거든요. 두 개 살까 하다가 하나만 샀어. 어, 나도 그래서 네 시에 갔는데 나올 때 일곱 시였어. 한 세 시간 있었어. 오늘 그거 끼고 갔거든. 아이팟 프로 투. 노래 들으면서 쇼핑하니까 지치지도 않고 너무 좋은걸? 두 번째, 아, 나는 오른쪽 귓구멍이 작구나. 그거 껴놓으니까 오른쪽 귀가 너무 아파. 그리고 세 번째 깨달은 것, 푸드코트는 가지 말아야겠다. 푸드코트는 너무 퀄리티가 내 기준 아 너무 별로였어. 그 싸긴 해. 싸긴 하더라. 그냥 뭐 핫도그 세트 하나에다가 떡볶이에다가 피자 한 조각 이렇게 시켰거든? 근데 어 내 기준 퀄리티가 그렇게 뭐 썩, 어쨌든 밥은 좀 아까웠어. 어, 베이크 그게 맛있을 것 같던데. 그거 많이 사가던데. 그걸, 그걸 먹어봤었어야 되는데. 빵 같은 거 안에 무슨 뭐 고기랑 야채랑 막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 아, 불고기 베이크랑 탄산만 해서 먹으면 돼요? 그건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안 샀는데 그걸 먹을걸. 하여튼 재밌었어요. 자주 가진 않을 것 같은데 가끔 한 번씩 가면 이제 뭐 사야 될지 대충 알겠어. 할로윈 소품도 살까 하다가 말았지 또. <laughs> 그것도 야 나중에 그거 또 치우는 게 일이잖아. 치우는 게 그거 언제 치워. 근데 내 친구가 이제 오는 길에 얘기해 주는데 왜 하정우 와인을 안 샀니? 만 천 원짜리 화이트 와인이 하정우가 재워놓고 한 백 병 사놓고서 데일리 와인으로 먹는 거라는 거야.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나중에 가면 한번 사야겠다. 어, 고기 살려고 그랬는데 고기 너무 많더라고. 아니 고기를 막 삼겹살도 무슨 뭐 한 열두 덩이 뭐 하여튼 뭐 엄청 크게 팔아. 고기랑 그래서 내가 어류나 채소 같은 거를 안 샀어. 왜냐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뭐 광어회 같은 것도 사고 싶었는데 광어회가 이만큼이 있어가지고 막 삼만 얼마 이러니까 아, 저걸 내가 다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만약에 손님들이랑 같이 먹는다면 그걸 사는 게 훨씬 이득이긴 하더라. 원래 그거에 반도 안 되는 게 보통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이렇게 팔잖아. 아니 그래서 계산을 하는데 저기 봉지도 주세요 했더니 없다는 거야. 네? 그럼 어디 담죠? 저쪽에 돌아가면 마트 가방이 있대. 아니면 박스로 하던가. 그래가지고 내가 그럼 이거 잠깐 놓고 갔다 와도 되나요? 그래서 어 그러시래. 그래서 막 가가지고 가방이 두 종류더라고. 하나는 그냥 이천 원짜리 백인데 그것도 엄청 크고 좋은 거구나, 아까 봤던 거. 근데 또 하나는 만 원짜리인데 보냉 보온 되는 거. 약간 그래가지고 어? 이것도 하나 사야겠다. 그거에다가 해가지고 그러고 왔지. 어, 가방이 잘 만들어놨더라. 가방이 괜찮던데? 혼자 다 어떻게 들고 오셨나요? 나 충분히 되더라. 가, 일단 차에 싣고 그 다음에 차에서 내릴 때 엘리베이터 가까운 문에다가 미리 내려놓고 주차하고 와서 보온 보냉 가방 어깨에 딱 메고 양쪽에 아까 그 가방 딱 들고 여기다가 키친타올 끼고 그리고 딱 이렇게 해가지고 착 가서 한 번에 다 끝냈어. 싹 끝. 같이 어떤 아저씨가 탔는데 되게 신기하게 보시는 거야. 뭐 샀나 이렇게 보시더라. 부러움의 눈길을 봤어. 빵 한번 먹어볼까? 지금 바로 사온 거니까 바로 먹어도 되지. 그냥 그냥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은데? 음, 어, 완전 담백한 맛 그 자체. 뭐 찍어 먹어야 되는 거. 고소한 맛 나고. 뒤끝에 쓴맛이나 뭐 이런 게 안 나네. 뭐 찍어 먹을 거 있으면 더 맛있겠다. 이거 푸켓에서 산 건데. 이거 보니까 이게 큐피네. 어, 푸켓에서 맛있어 보여가지고 편의점에서 샀거든? 어, 지금 먹어버리자. 오! 뭐지? 개 미쳤는데? 어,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카레 먹을 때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이거. 음, 카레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laughs> 선크림. <laughs> 아, 핸드크림. 어, 이거 진짜 만족스럽다. 이 빵 진짜 또 사고 싶다. 코스트코 뭐 회원제긴 한데 사실 뭐 온라인으로 가입하시고 가서 거기서 그냥 바로 회원권 받으시면 돼요. 그 앞에서 사진도 찍어줘. 사진 찍어서 바로 나와, 카드가. 아, 코스트코 회원카드 얼굴 찍혀있는데 저 한참 살 빠졌을 때 사진 찍은 거라서 지금 얼굴이랑 달라서 몇 번 쳐다보더라고요. 아, 그래. 나도 거기서 찍어주길래 로지텍 캠으로 찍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찍었는데 내 마음에 안 들게 나왔어. 아, 좀 이렇게 화면 좀 보여주는 걸로 좀 해가지고 좀 멋지게 포즈 잡게 해주지. 그러니까 뭐 준비 시간 없이 그냥 대충 찍으시고 그 아주머니께서 네 됐어요. 아니 뭐 한번 뭐 본인 본인 마음에 드는지 한번 보여주시기라도 하시던가. 이미 뽑고 계셔 카드를. 어, 그것도 흑백으로 나오니까 더 이상해. 내가 볼 때는 그 코스트코 사진이 잘 나오는 사람이 있다? 진짜 잘생기고 이쁜 거야. 거기서 만약에 그것마저도 살아남았다? 야, 이건 진짜 잘생기고 예쁜 거야. 맞아요. 제 친구가 사진 보더니 뭐가 그리 이렇게 억울했냐고 물었어요. <laughs> 어, 지명수배 전단지 같아. 내 사진? 내 사진 어떻게 어떻게 나왔지? 나도 한번 볼까? 내 사진 이렇게 나왔다. 안경 너무 찐따 같은 거 썼나? 학생 운동가 같아. <laughs> 시인처럼 약간 시인 뭐 옛날 독립운동하던 어 그 시인 같은. <laughs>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학우 여러분 독립을 위해 우리가 함께 일어서야 될 때요. 저의 의지에 동참하시겠소. 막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독립운동가처럼 서대문 형무소에서 <laughs> 왜 흑백으로 했지 근데? 이육사 시인 감방 동기 같은 느낌으로 찍혔다고? <laughs> 저는 범죄자 머그샷이에요. 아 그래.
그 다 있네.